예전에는 힘이 들면 술 마시고 집에도 늦게 들어오고, 근데 나아지는 게 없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저의 회복 방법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어떻게 해야지 오롯이 휴식을 할 수 있을까의 고민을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안태희입니다. 싱어송라이터와 보컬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막 속에 오아시스 같은 음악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따왔어요. 저는 확실히 혼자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하나씩 이뤄가면서 성취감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 편곡이나 마스터 믹싱 작업까지 스케줄을 다 잡아놓고 모든 프로듀싱을 제가 그냥 혼자 거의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회사가 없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봤고 요즘 세상에서는 가능한 일이거든요. 이제 스무 살 때 연습생 생활을 잠깐 했었는데 항상 이제 그 회사 분들의 결정과 의도에 맞게 음원을 만들고 안 맞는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남이 입혀주는 옷보다는 내가 만들어가는 아티스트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생겼던 것 같아요. 노래만 해왔으니까 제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비트 메이킹 하는 거를 배우게 되었고 곡을 쓰는 재미를 조금 느꼈던 것 같아요. 음악 제작하는데 돈도 당연히 필요했고 사람들한테 좀 속하고 싶고 안정감을 느끼고 싶다라는 마음이 항상 있었어서 바텐더 직원, 쇼핑몰 매니저, 카페 직원도 했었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음원 제작을 병행을 하니까 자아가 혼란스러운 거예요, 점점. 지금 나는 결국 뭘 하는 사람이지? 라는 생각이 많았어요. 퇴근하고 집에 와서 작업을 바로 되기가 일단 어렵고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 몇 시간이 될 수 있고 일주일, 한 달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냥 앉아서 작업하면 되는 건데 문만 열고 들어오면 작업실인데 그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스물여섯 살로 넘어갈 때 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음악이 과연 내 기술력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내가 이 음악으로 먹고 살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들다 보니까 한 가지에 좀 집중해서 미쳐서 해봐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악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어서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려고 다른 하던 일을 좀 멈췄던 것 같아요. 내 시간을 내가 만들어 간다는 게 너무 좋아서 잘 지내다가 어느 순간 딱 불안함이 밀려올 때가 있더라고요. 수학을 풀면 바로바로 결과물이 나오고 피드백이 나오는 일들과는 조금 다르게 음악이라는 건 내가 판단해야 되고 창작이라는 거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해서 다양한 시도를 하려고 항상 고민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 결과가 바로바로 나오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결국에 제가 쫓기듯이 곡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원래는 일 년에 앨범 네 개를 내자라는 목표가 있었는데 계획을 구체적으로 잡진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계획을 잡는다고 해도 창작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동안 갖고 살았던 욕심들을 하나씩 내려놓으면서 잘 되기 위해서 쫓겨가는 사람이 아니라 내 음악을 하면서 들으면서 즐길 수 있는 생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힘이 들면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고 일탈을 하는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럴수록 나아지는 게 저는 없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저의 회복 방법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나는 어떻게 해야지 오롯이 휴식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 정말 생각이 복잡하고 누구든 저를 위로해줬을 때 그렇게 많이 와닿지가 않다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자기 전에 스님분들 사찰 영상이나 말씀을 틀어놓고 집중해서 보다 보면 항상 배워요. 나는 지금 모든 걸 다 잘하고 싶어하고 계획대로 하고 싶어하고 뭐 여러 가지 욕심들이 항상 내 주변에 있는데 저분들은 어떻게 저렇게 욕심과 거리가 멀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음을 좀 다잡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속마음 일기를 쓴 다음에 감사일기를 쓰거든요. 근데 속마음 일기 쓸 때는 항상 뭐가 힘들고 너무 우울하고 그런 이야기가 많아요. 근데 다음 장 넘겨서 감사일기를 쓰다 보면 처져 있던 그 마음이 다시 회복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의 작은 계획 중에 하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다 열어놓고 어젯밤에 식혀놨던 커피를 마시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멍 때리고 책 보고 오전을 보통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저의 계획이고요. 노래를 조금 연습을 하다가 이제 보컬 레슨을 하러 가요. 다녀와서 제가 좋아하는 영상들을 보다가 잠이 든다거나 그런 소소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취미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어요. 그림 그리기, 낚시하기, 오토바이 타기, 움직이면서 자연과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취미 생활을 하면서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 데뷔한 지 삼 년이 넘은 싱어송라이터다 보니까 정규 앨범에 대한 욕심이 좀 있어요. 그렇지만 급하게 생각하지는 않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작년에 냈던 앨범 제목이 Hate Me라는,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데 내가 누구를 사랑을 할 수 있나, 제 자신을 온전히 사랑을 할 수 있게 되고 남들에게도 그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니까 좋은 곡을 써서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다면, 또 그게 힘이 될 수 있다면 좋겠다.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요즘에 아이브의 장원영님 <laughs> 제가 원래 아이돌에 진짜 관심이 없는데 장원영님 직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귀엽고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요.